요즘 정말 불가능한 걸 약속하는 그런 투자 제안들 많죠. 최신 기술로 포장해서 우리 판단을 흐리게 하는 바로 그런 현대판 폰지 사기. 오늘은 이걸 어떻게 간파할 수 있는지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원금 보장, 무위험 고수익. 어떠세요, 이 문구? 진짜 익숙하지 않나요? 리스크는 제로고 수익은 매일매일, 그것도 안정적으로 보장해준다. 와, 듣기만 해도 귀가 솔깃하죠? 근데요, 바로 이런 달콤한 약속이 우리가 파헤쳐야 할 첫 번째 단서, 바로 그겁니다.
요즘 사기꾼들은요, 예전처럼 그렇게 촌스럽게 접근하지 않아요. AI다, 뭐 quant trading이다, 이런 최첨단 기술이라는 아주 멋진 옷을 쫙 빼입고 우리한테 다가오죠. 겉보기엔 완전히 달라 보이지만 사실 그 속, 그 본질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다는 게 함정입니다.
그 본질이 뭐냐? 바로 이거예요. 겉보기엔 합법적인 기술 투자 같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엔진은 딱 하나, 아주 단순합니다. 새로 들어온 사람 돈으로 먼저 온 사람한테 이자를 주는 거. 그러니까 새로운 돈, 새로운 피해자가 계속 들어오지 않으면 그냥 그 순간 바로 무너지는 구조인 거죠. 이건 뭐 수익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돈을 밑에서 위로 돌리는 그런 폭탄 돌리기 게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런 교묘한 금융의 덫을 우리가 직접 피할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도구를 하나 드릴게요. 바로 폰지 탐지 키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우리 스스로를 지키는 5단계 점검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고정 수익률을 확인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수익이 도대체 어디서 나는지 따져 묻는 것. 세 번째는 투자 수익이랑 추천 보상을 비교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외부 증거를 요구해야 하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그들만의 커뮤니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분석하는 거예요. 딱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뭐 AI니 quant니 복잡한 말로 포장을 해놔도 이 기준만 들이대면 그 본질이 아주 간단하게 보일 겁니다. 자, 첫 번째 점검 항목, 고정 수익률. 한번 보세요. 정상적인 투자라면 어때요? 당연히 리스크가 있습니다. 수익률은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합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하죠. 그게 상식이니까요. 근데 폰지 사기는 정반대예요. 마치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완벽한 투자 상품인 것처럼 무위험, 매일매일 확정 수익 이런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합니다. 이거부터가 이상한 거죠.
두 번째는 수익 출처를 따져보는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돈을 버는 건데요? 라고 물었을 때 뭐라고 대답할까요? 아, 그건 저희만의 특별한 AI trading bot이 알아서 다 해줍니다. 라거나 그건 영업 비밀이라서요. 이런 식으로 두루뭉술하게 넘어간다? 그럼 바로 빨간불 켜야 합니다. 아니, 내 돈이 어디에 어떻게 굴러가는지도 모르고 투자하는 게 말이 되나요? 그건 투자가 아니라 그냥 기도하는 거죠.
자, 이제 세 번째. 어쩌면 이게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일 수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내가 투자해서 얻는 수익보다 친구나 가족을 데려왔을 때 받는 추천 보상이 말도 안 되게 더 크다?
이건요, 그냥 빼도 박도 못하는 위험 신호입니다. 이 시스템은 자체적으로 돈을 버는 능력이 없다는 걸 스스로 광고하는 셈이에요. 오로지 새로운 사람들의 돈, 즉 신규 자금 유입만이 유일한 생명줄이란 뜻이죠. 생명줄을 밖에다 걸어놓고 있는 거예요.
네 번째, 외부에서 확인할 수 있는 증거가 있느냐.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진짜로 투자를 하고 수익을 내는 곳이라면요. 당연히 외부 감사를 받은 보고서라든지 블록체인 상에 남는 on-chain 데이터라든지 아니면 거래소 API 기록처럼 제3자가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무조건 있습니다. 그런데 폰지는 어때요? 맨날 자기들 앱 화면에 찍힌 숫자만 보여주죠. 보세요. 수익 났잖아요? 이게 끝이에요. 그 숫자 뒤에 진짜 돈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방법이 전혀 없는 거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그들만의 커뮤니티 분위기를 살펴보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떤 커뮤니티에 들어갔는데 온통 오늘도 이만큼 출금했어요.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이런 찬양 일색의 글만 도배되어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 이거 수익 구조가 좀 이상한데요? 같은 날카로운 질문을 딱 올리는 순간 그 댓글이 빛의 속도로 삭제되고 그 사람은 강퇴당합니다. 어때요? 이건 건강한 커뮤니티가 아니죠. 이건 그냥 의심의 쌍을 잘라버리기 위해 철저하게 통제되고 조작된 공간, 일종의 사이비 종교 집단 같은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폰지 사기를 구별하는 법을 알아봤고요. 그럼 만약에 이미 발을 담갔다면 어떡할까요? 이제부터는 그 시스템이 무너지기 직전에 나타나는 일종의 붕괴 카운트다운 신호들을 알려드릴게요. 이 신호들을 잘 보고 있다가 재빨리 탈출해야 합니다. 거의 모든 폰지 사기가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패턴이 있거든요.
첫 번째 신호, 출금이 슬슬 느려지기 시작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칼같이 들어오던 돈이 갑자기 처리 중에서 넘어가지 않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핑계를 대느냐? 아, 요즘 네트워크가 너무 혼잡해서요. 이게 거의 국룰, 공식 답변입니다.
두 번째, 갑자기 출금 수수료를 확 올려버립니다. 어떻게든 돈이 밖으로 나가는 걸 막아보려는 거죠. 이때 써먹는 핑계는 또 정해져 있어요. 아시죠? 요즘 가스비가 너무 올라서 저희도 어쩔 수가 없네요. 라면서요.
세 번째 신호. 갑자기 없던 KYC, 그러니까 신원 인증 절차를 도입합니다. 그것도 엄청 복잡하고 까다롭게 말이죠. 사진을 이 각도로 찍어라, 저 서류를 내라. 이건 절대 여러분의 자산을 보호하기 위한 게 아니에요. 그냥 출금을 최대한 지연시키면서 시간 벌고 사람들 지쳐서 포기하게 만들려는 아주 뻔한 수법입니다. 네 번째, 갑자기 파격적인 재투자 보너스 이벤트를 엽니다. 지금 출금하지 말고 다시 투자하시면 보너스를 2배로 드립니다. 와, 이런 달콤한 유혹을 하죠. 이건 뭐겠어요? 제발 돈 좀 빼가지 말라고 시스템 밖으로 현금이 유출되는 걸 필사적으로 막으려는 마지막 발악인 셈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중요해요.
방금 말씀드린 이런 신호들 중에서 한두 개도 아니고 서너 개가 막 동시에 터져 나온다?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그 시스템, 지금 붕괴 직전에 비상상태라는 아주 강력한 경고 신호예요. 당장 빠져나와야 할 때라는 거죠. 아니, 근데 이런 명백한 신호들이 있는데도 왜 사람들은 계속 속는 걸까요? 그게 참 이상하죠? 자, 이제부터는 관점을 좀 바꾸어 보겠습니다. 폰지 사기의 무엇이 아니라 왜 우리가 속는지에 대해서요. 사실 이건 금융 시스템의 허점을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인간의 심리, 그 약한 고리를 정확하게 파고드는 겁니다. 이 문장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이건 기술 비즈니스가 아니라 심리 비즈니스다. 맞아요. 사기꾼들은 뛰어난 개발자나 금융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요, 코딩보다 사람의 마음을 해킹하는데 훨씬 더 뛰어난 심리 전문가들입니다. 그 심리 전문가들이 뭘 건드리느냐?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더 쉽고 빠르게 돈 벌고 싶은 우리의 탐욕. 둘째, 아, 나만 이 기회 놓치는 거 아니야? 하는 그 포모, 바로 뒤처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죠. 그리고 마지막, 내 친구도 돈 벌었다는데 그럼 진짠가 봐? 바로 사회적 증거입니다. 이 세 가지 감정의 칵테일이 우리 머릿속에 들어오는 순간 이성적인 판단 회로는 그냥 딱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감정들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부채질을 합니다. 그들의 작전 시나리오를 한번 볼까요? 1단계, 처음엔 출금을 칼같이 해줍니다. 이걸로 아, 여긴 믿을만하네 라는 신뢰를 쌓죠. 2단계, 몇몇 리더들한테는 진짜로 돈을 벌게 해줘요. 그럼 그 사람들이 알아서 돌아다니면서 이거 진짜 된다 라고 외치는 살아있는 광고판이 되는 거죠. 3단계, VIP 자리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 기회, 이런 식으로 희소성을 강조해서 포모를 극대화하고요. 마지막 4단계, 조금이라도 의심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저 사람은 우리 모두의 적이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서 우리 편 아니면 적이라는 분위기를 만듭니다. 정말 치밀하죠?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쭉 보셨듯이 겉보기엔 아무리 복잡하고 그럴듯해 보여도 모든 폰지 사기의 결말은 놀라울 정도로 똑같습니다. 정해진 결말을 향해 달려가는 거죠. 그들의 뻔한 생애 주기를 한번 들여다보면 이게 얼마나 예측 가능한 사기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모든 게 다 나와 있습니다. 1단계, 처음 한두 달은 신뢰 형성기입니다. 출금도 빠르고 돈 벌었다는 인증글이 막 올라오죠. 2단계, 그 후 1개월에서 4개월 사이가 급속 팽창기. 바로 이때 추천 보상을 미끼로 가장 많은 신규 자금, 그러니까 가장 많은 피해자가 유입됩니다. 그러다 3단계 출금이 느려지는 출금 지연기에 접어들죠. 온갖 핑계가 난무하고 시스템이 삐걱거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마지막 4단계 붕괴. 어느 날 갑자기 앱 접속이 안 되고 텔레그램 채팅방은 터지고 운영자는 잠수. 끝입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하는 분들 꼭 있죠. 나는 눈치 빠르니까 초반에 잠깐 들어갔다가 먹고 빠져나오면 되지 않을까? 뭐 이론적으로는 가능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왜냐? 사기꾼들은 바로 그 조금만 더라는 인간의 욕심을 너무나 잘 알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스스로 빠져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심리적 장치를 완벽하게 설계해놨어요. 붕괴는요, 나 이제 무너질 거야 하고 예고하고 오지 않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아주 정상적으로 보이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한순간에 모든 게 사라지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초반에 운 좋게 얻을 수도 있는 그 작은 이익의 가능성, 그게 과연 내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는 이 거의 확실한 리스크를 감수할 만한 가치가 정말 있는 걸까요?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오래된 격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입니다.